안녕하세요, 와사비라면입니다. 오늘은 쿠크세이튼 잡다한 디테일들 위주로 영상 한번 준비해봤어요. 특히 딜악귀 분들 시청하시면 좋습니다. 3관문은 1관문이랑 겹치는 패턴이 많아서 3관 영상은 아마 좀 짧을 거예요. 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빨강, 노랑, 안전지대. 빨강 감았어요.
빨강도.
파요. 노랑. 비둘기 나오는 위치. 패턴을 시전할 때 바라봤던 어글자 반대편 5m, 4에서 5m 뒤에 나옵니다. 햄나님 비둘기. 가만히 올려니 아래 나와요. 창술님 비둘기 여기로 가주세요. 여기 나와요. 나이스. 움직이는 중이라 잘 안 보이셨을 수도 있는데 어글자는 건슬이었습니다. 보스 중앙 유도를 하기 위해서 보스 7시 쪽에 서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숙달만 되면 원하는 위치로 보스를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광기게이지 관리.
네.
창술님 한번 변할게요. 타이어 맞으세요?
아이고, 이거 제가 맞았어요.
일단 안전자리 먼저 찾고 하세요. 안전자리 먼저 찾고. 시간 돼요. 저 가만히 있을게요. 후. 나이스. 신분 좀 올려주세요. 이제부터는 2관문입니다. 2관문부터는 번호로 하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딱히 번호 안 매기고 그냥 설명드리겠습니다. 카운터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어오는 카운터를 제외하고는 모두 고정 카운터입니다. 쿠크가 망치를 들고 원투 휙휙 하면은 카운터 나옵니다. 영상이 날라가서 못 구했는데 <laughs> 점찍 후에 카운터가 나오거나 원투가 나옵니다. 알아두면 좋은 패턴들입니다. 세이튼의 망치는 내부 쿨 타임이 존재하고 대충 12초 정도입니다. 세이튼의 짤 패턴 두 번당 한 번씩 망치가 겹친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내부 쿨 없는 패턴이 몇 개 있습니다. 쿠크가 3딱콩을 던지면 세이튼이 후나 비둘기를 시전합니다.
콕.
아, 노크리. 세이튼과 가까이 있을 때 나오는 잡기도 내부클이 없습니다.
잡기.
플랜님 먼저. 어?
짭카 안전지대 구별법. 짭카를 시전하면서 인형들이 떨어지는데 진짜 인형만 생긴 게 좀 달라요.
오른쪽.
천천히 보시면 혼자 어깨를 훌라후프에 걸치고 있습니다. 확정적으로 뛰는 패턴입니다.
암수는 2번.
쿠크가 대포를 들고 첫 발사한 게
저쪽에 깔게요.
먼저 왔습니다.
똥이고 두 번째 발사한 게 땅땅땅이었으면 무조건 뒤로 점프합니다.
이번에요. 점프.
익숙해지면 점프 뛸 때 각도 조절해서 딜각 열어줄 수도 있어요.
난다. 나네. 자, 이게 안다. 점프.
다음은 3관문 잡다한 디테일들입니다. 보스가 벽 쪽에 붙게 되면 다시 튀어나옵니다.
나왔네.
어,
갈고리 넘기. 아까 세토 넘었던 것처럼 좀 더 일찍 눌러야 됩니다.
이런 건 그냥 넘어주고.
마리오 공 색깔.
보시면은 요 파티창 보이죠? 난데? 비둘기 여기 나옴. 여기 요거 보고 하는 거예요.
알비온 패턴 쉽게 피하는 법. 알비온을 시전할 때 보스 밑에 딱 붙어있으면 어그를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보스가 나와서 찍을 때 보스 뒤로 걸어서 이동해주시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많이 숙달이 되시면 잠깐 찍을 때 딜타임 가질 수 있어요.
알비온
왼갈입니다.
어우, 잡혔어요, 저.
이거
각성제 넣어놨어요. 헉! 난 쓸게요.
분열, 기분 나빠, 빠르게 찾기. 어글자한테 머리가 고정되고 안 움직인다면 기분 나빠입니다. 분열 전에 미리 보스 머리 위에 핑 찍어두시면 편하게 찾을 수 있어요. 만약 어글자를 어느 정도 쫓아가다가 머리가 고정되면 그거는 불 패턴을 시전합니다. 쇼타임 디테일.
전슬이요?
본인이 노신속 폭탄 어그로일 때.
다음 율법.
심리 패턴 때 딜각 잡기. 땅랩 하시면 가끔씩 나오는 패턴입니다.
아,
Alt X를 눌러서 UI를 끄고 플레이하시면은 훨씬 안전하게 딜각을 잡을 수 있습니다. Alt X를 두 번 누르면 저렇게 스킬창만 보이고 나머지가 다 꺼집니다.
에바잖아. 설마 또 그거야?
아이 정말.
딜각 안 나오는데.
오, 뭐야?
오,
<laughs>
헐.
죄송합니다.
아, 그거다.
아, 그거.
3시에서 빠르게 와요.
오씨, 오야, 야.
느린 거 두 개
밑으로 이동해서 갈고리를 먼저 보냅니다.
방향 보고 갈까요?
네.
그리고 두 번째 톱니가 두 번째 올라올 때 출발하시면 비교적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아!
아이고, 까비.
왜? 아! 아, 진짜 에바야. 아니, 나 공 다 지웠잖아.